최근에 좀 재미난 워썬더 내 이슈가 있었죠. 미그 23 ML에 관련된 건데, 뭐냐니까, 그러니까 미그 23 ML이 뭐냐면은 러시아의 11.3 골드 장비입니다. 프리미엄 비행기, 골뱅이죠, 골뱅. 얘가 너프를 먹는다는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할인이 있었잖아요. 할인하기 전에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분도 계셨습니다. 물론 이거 할인도 안 했기 때문에 의미 없는 이야기이긴 했지만, 그래서 너프의 요지가 뭐였냐니까 이제 결론부터 말해보자면 선회하고 출력이 이제 낮아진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만 또 돌아다니는 걸 저도 이제 가끔씩 시청자분들이 물어보니까 들어서 알았지, 거기에 대한 상세한 건 알지 못했어요. 근데 최근 며칠 전인가 다시 또 이 이야기가 왔는데, 그게 잘못된 이야기고 실제로는 너프가 아니라 버프라고 합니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뭔 뚱땅지 같은 소린가 해가지고, 그게 혹시 관련된 링크나 뭐 정보를 알 수 있습니까 했더니, 그러니까 중간 과정에서 너프로 표기된 거는 이제 전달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번역의 실수? 그러니까 반대로 이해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뭐 전달자분한테 너무 뭐라 할 건 아닌 것 같고, 뭐 우리나라 언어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실제로 미그 23ML은 어떻게 변경되느냐니까 지금 아직 된 건 아닌데 뭐 될 것 같긴 합니다. 돼봐야 알겠지만, 조금 전에 말했던 너프 부분이 이제 버프를 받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니까 요게 이제 그 페이지인데, 이게 페이지 모든 부분을 번역하면 좀 오류가 났어요. 요 본문 있잖아요. 본문 부분을 이제 번역해 보면 뭐 현재 미그 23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 대해서 막 이제 자기가 막 조작을 해봤대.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제 현재하고 뭐 좀 다르다, 뭐 이렇게 뭐 잘못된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어떤 요지냐니까 미그 23 계열, 23ML이나 뭐 몰드나 몰라 계열이 기체가 아무것도 안 달았을 때, loadout이 없을 때 이제 기체에 뭐 기동 있고 뭐 폭탄을 달면서 점점 늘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아무것도 안 단 상태에서의 기본 세팅이 돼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단 상태가 뭔가를 단 상태로 돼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뭐 달면은 또 추가로 더 무거워지는 거죠. 그래서 원래 기동이 안 나왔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원래 기동과 원래 출력이 안 나왔대요. 그래서 그 부분에 오류가 있어서 이제 기본 세팅에서 원래 기체가 가져야 될 능력치 있잖아요. 그걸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 그래서 이게 원문에 보면은 아래쪽에 재미나게도 개발자가 이게 뭔가 봤더니 이게 개발자더라고요.
Developer comments.
자, developer comment, 개발자 코멘트에 보니까 자, 뭐라고 하냐니까 모든 미그 23, 27 시리즈 회전율이 수정됩니다. 처음에는 로켓의 항력이 훨씬 더 높았던 것으로 보이며 비행기는 로켓을 설치하여 조정되었습니다. 뭐 좀 번역이 좀 애매한데, 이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니까 아무것도 안 단 상태로 이제 비행기 이제 항력이 설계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게 됐다. 그래서 그거를 떼고 이제 기본 세팅을 된다. 그러니까 출력이 더 높아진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엔진에 뭐 출력이 있을 거 아니면 뭐 2만 파운드, 2만 파운드. 그 출력이 높아진다는 게 아니라 기체가 더 가벼워지면서 이제 저항력이 줄어들면서 이제 조금 더 선회를 달하고 조금 더 이제 좀 빨리 날겠죠. 뭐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미묘한 차이가 생겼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야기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결론, 미그 23 시리즈, 뭐 ML도 그렇고 뭐 27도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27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기존보다 항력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좀 더 선회가 잘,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일반 사람들 알아듣기 쉽게 좀 더 속도가 빨라지고 좀, 그러니까 좀 더 가속이 빨라지고 조금 더 선회를 잘할 거다. 끝. <laughs>